건식 화장실을 쓰다 보니까 이게 의외로 좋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. 인테리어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이제 바로 화장실이다 보니까 요즘에 점점 건식 화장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이게 나라마다 그 생활 습관이나 문화가 다 다르니까 화장실 문화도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겠죠. 건식 화장실이라고 하니까 일단 뭔가 이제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가 있는 게 물을 그러면 전혀 바닥에 이제 안 묻히고 뭐 물청소 같은 거 전혀 안 한다고 이게 오해를 하실 수도 있어요. 요즘에는 건식 화장실도 대부분 이제 바닥 마감이 타일이고 또 배수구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면은 이 물 청소가 바로바로 가능하긴 합니다. 물론 이제 문턱이 없거나 뭐 아주 낮아가지고 습식 화장실처럼 시원하게 막 물을 쫙쫙 뿌려가지고 그런 식으로 할 수는 없고 이제 뭐랄까요, 안 튀게 살살 해야 되긴 하지만 이게 건식도 물 청소 가능하긴 하죠. 제가 그래서 이제 외국에서 처음 건식 화장실을 쓸 때 이때 화장실 청소를 그냥 물 청소를 했었습니다. 건식인데도 불구하고. 왜냐면 이제 우리 한국인들은 락스물을 좀 풀어가지고 이렇게 시원하게 해야 이 속이 좀 시원하잖아요. 예, 근데 이제 계속 쓰다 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. 평소에 청소기 돌릴 때 그냥 같이 좀 먼지 같은 거 청소를 하고 뭐 물걸레로 한 번씩 약품 뿌려가지고 닦아주기만 하면은 깨끗하게 유지가 됩니다. 오히려 물 청소는 이제 좀 일이 많으니까 자주자주 안 하게 돼갖고 평소에는 이제 좀 더 지저분한 것 같더라고요. 저는 평소 일반적인 유지관리는 건식일 때 좀 더 깨끗하게 유지가 되는 거를 저는 느꼈고요. 건식 화장실의 또 특징이 샤워하는 공간이 이게 분리되어 있는 거죠. 예, 그래서 샤워 부스가 있거나 뭐 샤워 커튼 같은 게 있어가지고 물이 이제 밖으로 안 나가도록 합니다. 물을 딱 그 샤워 부스 안에서만 쓰니까 그 화장실에서의 습기 발생이 확실히 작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곰팡이 발생 같은 거에 습식보다는 유리하죠, 그게. 근데 샤워 부스 안에 쏴져 있는 실리콘 같은 데는 관리를 안 해주면은 그래도 이제 그 한두 해 지나면은 곰팡이가 좀 피긴 피더라고요. 예. 그래도 거기만 그렇고 이제 화장실 전체는 좀 뽀송뽀송하게 유지가 되니까 또 뭐 괜찮더라고요. 예, 괜찮습니다. 저는 그 샤워 부스 앞에 러그를 딱 하나 깔아놓고 이제 물기를 그 앞에서 닦는데요. 이제 이렇게 하면은 욕실 바닥에 물기가 없도록 유지가 되기 때문에 좋아요. 그리고 이제 바닥에 이제 물기가 없으면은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또 옷 갈아입기가 저는 <laughs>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이게 습식 화장실을 쓸 때는 우리가 샤워하고 나면 욕실 전체가 다 젖어 있잖아요. 바닥이 완전히 다 젖어 있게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옷 갈아입기가 불편하잖아요. 왜 긴 바지 입을 때는 막 바지가 땅에 끌리고 그러면 다 젖기 때문에 불편한데, 그래서 저는 이제 욕실 나와서 욕실 밖에서 옷을 갈아입고 뭐 그랬던 적이 많아요. 근데 뭐 손님 와 있거나 하면은 또 그러기도 불편하잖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바닥에 이제 물기가 없으니까 또 미끄럽지가 않겠죠.
집에 이제 노인분이 있으시거나 아이가 있으면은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데, 이게 이제 훨씬 더 안전하게 그 욕실을 쓸 수 있다는 얘기죠. 문턱도 아주 낮거나 이게 없기 때문에 뭐 거의 걸려가지고 넘어질 확률도 작고요. 예, 확실히 안전합니다. 욕실 슬리퍼를 안 신어도 되는 게 저는 너무 편합니다. 이게 처음에는 저도 건식이라도 그 맨발로 들어가기가 좀 이상해가지고 슬리퍼를 놨었어요. 근데 이제 쓰다 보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안 신게 되더라고요. 바닥이 젖어 있지 않으니까. 그래서 화장실 이제 급하게 덥석 들어갔다가 왜 젖어 있어서 양말 막 젖은 적 다들 있으시잖아요. 예, 뭐 그럴 걱정이 없어요. 또 제가 이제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욕실 가구를 이게 좀 더 편하게 놓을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인테리어적으로도 효과가 아주 좋고, 또 당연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게 상부장뿐만 아니라 하부장도 있어서 많아지니까 정리도 또 깔끔하게 잘 됩니다. 습식 화장실은 이제 허리 아래쪽으로는 물이 많이 튀니까 가구를 마땅히 놓기가 좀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은 상부장을 넣고 거기다가 뭐 우리가 수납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래쪽 부분도 쓸 수 있으면 확실히 수납이 편리합니다. 그래서 인테리어적인 선택도 당연히 많아지게 되는 거고요. 건식이 좋은 점이 많은 거는 알겠는데 이제 변기가 막혀서 넘치면 어떡하냐, 뭐 대참사 아니냐, 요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예, 뭐 대참사 맞죠, 변기 넘치면. 근데 이게 건식 화장실이라도 바닥 마감이 타일이고 배수구가 있으면은 뭐 습식 화장실처럼 처리를 똑같이 할 수가 있어요. 저는 뭐 물청소도 가끔씩 한 번씩 했거든요, 건식이라도. 보통은 이제 건식 화장실도 바닥 그 마감이 타일이고 이제 배수구가 있습니다. 배수구가 이게 없으면 배관이 이제 터진다거나 욕실에 문제가 생겼을 때 집 안으로 물이 그게 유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, 다른 나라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호주에서는 법적으로 반드시 그 욕실 바닥에는 배수구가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. 단점도 당연히 있습니다. 일단 이게 물 사용에 제한이 있겠죠. 우리가 그 원래 화장실에서 뭐 손빨래도 하고 뭐 이불도 빨고 뭐 예전에는 막 거기서 김장 배추도 절이고 뭐 그런 거 다 했었잖아요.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바닥에서 우리가 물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게 확실히 좋은데, 건식 화장실은 이런 걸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한국식 생활 습관이 우리가 너무 익숙한, 뭐 예를 들어서 어르신분들이거나 당연히 건식 화장실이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리고 건식 화장실이 공간도 상대적으로 이게 더 넓어야 됩니다. 그 내부 공간을 분리를 해서 쓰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아주 좁은 화장실이면은 건식 화장실을 이거 할 수가 없어요, 애초에. 이게 습식은 좀 더 작은 공간에서도 가능합니다. 예전에 이제 동생이 이제 노량진에서 자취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, 자취방에 제가 가서 보고 놀랬던 적이 있습니다.
뭐냐면은 화장실이 이게 너무 좀 코딱지만 해가지고 샤워기가 변기통 바로 앞에 이게 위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거기서 샤워를 하면은 뭐 저랑 변기랑 같이 샤워를 하는 뭐 그런 구조던데 자동으로 변기 청소도 되는 뭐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. 이게 참 뭐 그렇지만 이게 또 좁은 공간에서 할 수 있는 또 최선 아니겠습니까? 예, 뭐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습식 화장실은 그렇게 좀 아주 좁은 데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. 건식 화장실이라고 가끔 이제 그 욕실 바닥에 배수구가 아예 없는 데가 있어요. 가끔. 저는 이거는 절대 비추입니다. 비추천. 예. 아무리 우리가 바닥에서 건식을 쓰면 이제 물을 안 쓴다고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물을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물이 나가는 곳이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. 물 청소를 그래도 우리 가끔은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예 못한다고 생각하면은 저는 좀 마음이 불편해요. 가끔은 해야 돼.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변기 청소를 할 때는 우리가 뭐 전용 제품 같은 거 이렇게 뿌려가지고 닦아주고 솔로, 그 다음에 물로 뿌려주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. 그걸 다시 또 뭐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걸레로 닦고 뭐 이러기는 좀 싫고, 예. 저는 그래서 사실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식은 반건식 화장실이라는 거예요. 요즘 신축이나 리모델링은 이렇게 많이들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반건식으로. 이게 샤워 공간을 분리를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만 물을 쓰고 그 나머지 공간은 이제 러그 같은 거 깔아놓고 뭐 그냥 쓰게 만들어 놨는데, 저는 이렇게 사용하니까 평소에는 그냥 건식으로 쓰다가 청소할 때는 물 청소하고 싶을 때는 물 청소를 해도 되게 그렇게 우리 한국인의 생활 습관에 맞게 잘 그렇게 고려가 돼갖고 나와져 있는 스타일인 것 같더라고요. 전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인테리어라는 게 이제 이게 사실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참 많습니다. 예. 이런 화장실도 마찬가지인데요. 각각 어떤 장점, 단점들이 있는지 이제 잘 알고 계시면은 이제 본인한테 맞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, 또 이제 그래야지 실패 없는 그 나한테 맞는 뭐랄까 행복한 인테리어가 됩니다. 후회 안 하고. 사실 생활 습관이라는 거를 바꾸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건식 화장실이 장점이 많다고 제가 이제 뭐 무조건 건식 화장실이 최고야, 막 건식으로 하세요, 이렇게 하면은 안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아까 방금 말씀드린 하이브리드 같은 거 반건식 화장실은 그런 스타일이 좋은 옵션이고 또 아주 합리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 라이프 스타일을 잘 고려를 하셔가지고 맞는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집과 관련해서 이제 뭐랄까 더 좋은 컨텐츠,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도록 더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영상에서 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. 또 여러분들의 생각도 남겨주시면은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양반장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후.